계약서를 꺼냈는데 고객님께서 갑자기 저한테 다른 곳도 둘러보고 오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최선을 다해서 상담해 드렸기 때문에 괜찮았어요. 그러고 진열장을 정리하고 있었는데 한 1시간 후에 고객님이 다시 오셔서 옆집에서 똑같은 반지를 더 싸게 파는데 그 가격에 해주시면 안 돼요? 라고 저한테 물어보시는데 가격이 좀 이상했어요. 제가 일했던 매장은 최저가로 소비자에게 판매하는 매장이었어요. 그런데 옆집에서 제시한 가격은 적자가 나오는 가격인 거예요. 알고 보니 제가 입사 전부터 가격 문제로 경쟁이 치열했더라고요. 그래서 사장님이 옆집에 찾아가서 엄청 싸우셨고 고객님 커플과 저는 두 사람을 뜯어 말렸어요. 그러고 고객님과 매장에 돌아와서 저는 고개 숙여 죄송하다고 사과를 드렸는데 남자 고객님이 제 손에 오만 원짜리 두 장을 올려주면서 옆집이 더 싸지만 친절하게 잘 설명해 주셔서 여기서 하고 싶었어요 라고 말해주시고 커피를 사다 주셨는데 진짜 눈물이 핑 돌았어요. 절대 잊을 수 없는 첫 판매였어요. 아, 사장님과 옆집 사장님은 뒷고기에 소주 한잔하고 화해하셨어요. <laughs>